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목자와 양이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목자와 양. 예. 우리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양이 되셔서 평생을 따라가는 우리 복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성경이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늘 성경을 묵상합니다만은 성경이 핵심적으로 우리에게 말하는 핵심 포인트가 무엇일까요? 공부 잘하는 사람은 핵심을 잘 짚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핵심이 무엇일까요? 성경이 권수도 66권이고 또 장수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핵심은 사실은 단순합니다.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용비어천가라는 거 아시죠? 예, 용비어천가를 누가 지었죠? 세종대왕이 지셨죠. 근데 신하들을 통해서 지었습니다. 그 용비어천가를 쓰게 한 목적이 뭡니까? 핵심이 뭡니까? 핵심이. 조선 왕조가 정통성이 있다. 비록 고려 왕조를 이제 무너뜨리고 세웠지만 이 이조 왕조가 정통성이 있다. 이거를 주장하려고 쓴 게 용비어천가 아니겠습니까? 핵심은 한 가지예요. 마찬가지로 이 성경도 보면 뭐 이렇게 여러 장수가 되어 있지만 사실 말하려고 하는 중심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다. 아멘. 그건 뻔한 것 아닙니까? 예, 우린 뻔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지금 세상은 창조를 인정하지 않아요. 다 스스로 존재한다고 그래요. 진화해서 존재한다고 그래요. 그럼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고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예요. 아멘. 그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진 자예요. 하나님에 의해 생겨난 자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관계를 항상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예배한다는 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거예요. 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화자예요. 우리는 듣는 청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우리는 듣는 자. 오늘 우리 시편 교독 할 때도 그랬죠. 시편 50편 말씀에 내 백성아 들으라, 내가 말하리라.
그죠? 내 백성아 들으라, 내가 말하리라. 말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이 말씀이죠. 우리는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듣는다는 건 뭡니까? 단순히 그냥 귀로 듣는 게 아니에요. 듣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내 사상이 되고 생각이 되고 내 판단의 근거가 되고 삶의 지표가 되는 걸 듣는다는 것이죠. 그냥 듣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듣지 않은 거예요. 그죠? 귀에는 들렸지만 듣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우리는 듣는 자. 성경은 듣는 것을 아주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는다라는 걸 우리가 쉐마라고 그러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신명기 6장 4절 말씀. 너희는 들을지어다, 들으라. 이렇게 쉐마합니다. 쉐마 교육이에요. 우리 한국 교육은요, 조금 잘못된 게 그거랍니다. 네 마음대로 해. 안 해요. 내 말 들어. 아멘. 아멘. 내 말 들어. 하나님 말씀 들어야 돼. 그래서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은요, 부모 말을 들어야 됩니다. 부모 말을 안 들으면요, 소용없어요. 우리나라 교육에 잘못된 게 뭐예요? 공부 잘하면 부모 말 안 들어도 돼. <laughs> 맞아요? 공부만 잘하면 부모 말 안 들어도 돼. 이게 우리나라 잘못된 거예요. 네가 아무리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해도 부모 말 안 들으면 소용없어. 부모 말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 들어야 돼. 선생님 말씀 들어야 돼. 쉐마 들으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부모 말을 안 들으면요, 굶겨버린대요. 자식들이 굶겨버린대요. 무서운 체벌을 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 교육하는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3살 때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되고, 7살 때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되고, 옷 입는 것까지 딱 부모가 원하는 대로 입어야 돼요. 내가 입고 싶은 걸 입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가르쳐주는 그 규정에 의해서 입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우리는 듣는 자. 여러분 잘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무엇을 말씀할까요? 성경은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사람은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요즘은 평등 관계를 얘기하는데 상하관계, 주종관계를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지난주까지 우리가 OIB 출애굽기를 읽었죠. 그리고 레위기를 지금 읽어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는 주다, 나는 주다. 왜 하나님께서 왜 나는 주다라고 그랬을까요? 그러셨을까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야, 내가 네 아빠야, 내가 네 아빠야 자꾸만 얘기하는 거는 뭡니까? 아빠로 인정을 안 했거나 아빠 말을 안 들었거나, 그러니까 내가 네 아빠야, 내가 네 아빠야 자꾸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주다, 나는 주다. 너희들 제발 내가 주인이고 내가 주고 너는 종이라는 거 알아야 돼. 이걸 아마 강조하시고자 하셨던 말씀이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 하나님 우리의 생명의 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니까. 우리 시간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물질의 주인인 것입니다. 재능의 주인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우리는 종입니다. 관리인입니다. 청지기입니다. 뭐 성경은 이런 것들을 말씀 쭉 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구원자세요. 우리는 구원받은, 은혜 받은 백성들입니다. 아멘. 네, 성경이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인간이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가 없다. 세상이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말한 걸 우린 종교라고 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노력하면, 뭐 이제 인내하면, 아니면 선행을 하면 구원받을 수 있어. 네가 너를 구원할 수 있어. 그게 종교예요. 그렇게 종교의 길은 제시해 줬는데 어느 누구도 그 길을 간 사람이 없고요, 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도 스스로 정해놓은 그 길을 갈 수 없어요. 오직 복음만이 오늘 우리를 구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기독교 입장에서는 우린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는 생명이에요. 우리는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놓으신 구원을 우리가 accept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고 시작하는 것이죠. 구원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해서 예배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섬기고 선교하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이 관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 관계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관계는 이 사단은 자꾸만 깨뜨리려고 해요.
만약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은 창조자의 우리는 피조물이요, 예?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는 듣는 자의 그 관계에서 이 등식이 성립된 관계 안에서 이 삶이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한 관계가 되겠죠. 복을 받는 관계가 되겠죠. 근데 이 관계가 깨어지면요, 이때부터 문제가 오는 거예요. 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깨어진 관계를 성경은 죽었다고 말해요. 그걸 죽음이라고 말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그는 그 자리에서 육신의 생명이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고 말한 것처럼 이미 그때 영적으로 관계가 깨어짐으로 죽은 것입니다. 사탄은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그 틈바구니를 파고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그 명수예요. 여러분, 그래서 틈새를 보이지 않도록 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또 틈새가 무엇인지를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이 사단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틈을 깨트렸는데 바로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바로 뭐냐 하면 하나님은 창조주고 너는 피조물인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너는 듣는 자이어야 되는데 마귀는 말하는 거야. 아니야, 너와 하나님은 동등한 관계야. 왜 너는 아래니? 너 아니야. 넌 동등한 관계야. 라고 유혹을 한 거예요. 창세기 3장 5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누구같이 돼요? 하나님과 같이 돼요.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 선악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돼. 너는 아래 관계가 아니야. 하나님과 동등한 관계가 될 거야. 열등 관계가 아니야. 동등한 관계가 될 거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 라고 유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보니까 얼마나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틈스럽기도 한지 말이죠. 그 틈새를 공격한 거예요. 근데 반면 예수님은 어떤 태도를 취하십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신다고 그러세요. 오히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이 동일하시잖아요. 예? 동일 본질이에요. 동일 본질. 유사 본질이 아니라 동일한 본질을 갖고 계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예수님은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세요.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셔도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등되시지만 그 안에 질서가 있어요. 그래서 보세요. 성령 하나님은요, 절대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세요. 성령 하나님은 누굴 드러내실까요? 성자 예수님을 드러내세요. 성자 예수님은 절대 자기를 안 드러내세요. 누굴 드러내세요? 성부 하나님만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는 건 잘못된 거예요. 오늘 우리는 누굴 드러내야 됩니까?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드러내야 됩니다. 나를 구원하신 성령님을 드러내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신데 자기를 하나님과 동일하다고 높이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낮추어서 종의 형체를 입으셨는데요. 자, 빌립보서 2장 6절 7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 이 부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일하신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 그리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사람과 같이 되시고, 사탄 마귀는 명백하게 피조물인데 들어야 될 자인데, 아니 하나님과 같아질 거야, 하나님과 같아질 거야, 교만을 부추겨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지게 만든다면 예수님은 자기를 동등한데도 낮추셔서 오직 아버지만 높이시는, 아멘, 이 관계를 예수님은 이루셨어요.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들어 높이셔서 가장 높은 곳에 들어 높이셔서 하늘에 있는 이름과 하늘 아래 있는 이름과 땅 아래 물속에 있는 모든 이름이 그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은 눌러버리시지만 내가 낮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은 높여주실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대, 21세기 이 현대를 보면 현대의 그 사상의 주된 흐름이 뭐겠습니까? 참 위험한 사상이에요. 그래서 정말 정말 이 마지막 시대는 누가 역사하냐, 사단이 정말 무섭게 교묘하게 역사하고 있는데요. 이 마지막 시대 이 사단 마귀는요, 오늘 이 사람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부추겨서요, 유혹을 해서요, 하나님과 같다고 우리를 자꾸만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풍선에다가 바람을 쫙 넣어요. 그러면요, 처음에 그냥 보통 풍선이 쭈글쭈글한 풍선이 바람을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팽팽하고 오, 꽤 커지고 좋습니다. 우와, 너 대단해, 너 대단해. 계속 바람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요? 헛바람 들어간다 그래요. <laughs> 헛바람 들어가 나중에 뻥 하면 그냥 다 끝나는 거예요. 요즘은요, 사단이 평등이라는 얘기를 갖고요, 사람의 마음속에 정말 허파에 바람을 집어넣는 것 같아요. 평등이야 뭐, 평등이라는 단어는 얼마나 좋은 단어인지 몰라요. 평등이라는 단어처럼 좋은 단어가 어디 있습니까? 예전에 여성의 인권이 아주 말없이 땅바닥에 있을 때 평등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평등에다 뭔가 살짝 하나를 끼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하나 끼워 넣어 갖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든 신은 평등해. 아니, 사람은 평등하다는 건 맞는데, 사람이 평등하다는 건 맞는데 모든 신은 평등해, 모든 종교는 평등해. 그러니까 어떤 종교나 다 구원을 받아. 이게 바로 우리 신학적으로 말하는 종교 다원주의예요. 평등을 말하면서 사실은 누구를 찍어 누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희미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색깔을 뿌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종교와 섞어버려갖고, 왜? 평등이라는 단어를 갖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평등 사상이 신앙에도 들어오고 종교에도 들어오고 교회도 들어오고 가정에도 들어와서 모든 권위를 다 무너뜨려 버려요. 권위주의가 나쁜 것인데 권위주의를 내려놔야 되는데 권위주의를 내려놓는 게 아니라 권위를 깨트려 버려갖고 세상의 진정한 권위, 말씀의 권위, 유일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위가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작전이에요? 사단의 교묘한 작전인 거예요. 평등이라는, 인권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요, 시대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아는 지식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사단은 지식을 활용해요. 선악과를 우리가 지식의 나무라 그래요. 이것을 따먹을 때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아는 나무, 지식의 나무. 그러니까 마귀의 유혹은 사실은 거짓이었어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열매를 따먹을 때 내가 선악을 알게 된다고 했는데 아니에요. 선악을 알게 되지도 않았고 하나님과 동등되지도 않았고 그는 죄를 지었을 뿐인 거예요. 죄를 지었을 뿐인 거예요.
잘 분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잠언 1장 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읽어보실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게 뭡니까? 예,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시군요. 저는 듣는 자입니다. 말씀하십시오. 듣겠습니다. 창조주시여, 전 피조물입니다. 나를 만드신 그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게 바로 경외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련한 자는 그 지혜와 훈계, 하나님의 이 섭리와 이 하나님과의 등식관계, 상하관계라는 이 등식관계를 깨뜨리고 평등관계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 요즘에 제일 많이 말하는 말이 뭐예요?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이건 사람의 마음에다가 허파에다 바람 넣는 거예요. 우리 원하는 대로 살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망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돼요. 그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늘 하나님과의 이 등식관계가 그런 상하관계, 말하는 자와 듣는 자의 관계, 이 관계라는 걸 다 유지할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영국에서 카누트라고 하는 왕이 있었다고 그래요. 옛날에는 왕이면 신이지 않습니까? 아니, 신적인 위치까지 올려놓잖아요. 그렇죠? 북한도 보니까 그 김정은을 거의 신적인 위치로 다 올려놓잖아요. 근데 이 카누트 왕은 겸손했는가 봐요. 자기를 찬양하는 거를 막 신적인으로 추앙하고 찬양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만조백관 앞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내 왕좌를 해변으로 이렇게 옮겨놓으라. 그러니까 또 신의 명령이니까 옮겨놓는 거 아닙니까? 다 해변에 딱 이제 막 파도가 밀려오는 그곳에 올려놓고, 물 올려놓고, 그리고 이렇게 명령 거기에 딱 앉아서 지금 파도가 막 밀려오는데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파도야, 명하노니 멈춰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 파도가 왕이 명령하는 명이 무서워서 멈췄을까요? 그냥 <laughs> 밀고 들어왔어요. 물이 말을 안 듣네. <laughs> 물이 말을 안 들어. 그래서 파도가 밀려 들어오다 보니까 아마 의자가 다 젖어버리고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보았느냐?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권능은 하나님께 있다. 너희가 의지할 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왕관을 벗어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상에 걸어놓은 왕이 바로 카누트 왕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이 관계를 항상 기억하시면서 사단은 그 관계를 깨뜨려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자리로 자꾸만 올리려고 하지만 여러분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복된 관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윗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시편 23편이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목동이었던 다윗이 목자와 양의 관계를 얼마나 잘 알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그런 관계로 표현한 것은 아주 적절한 표현입니다. 시편 23편은 시편의 진주, 시편의 나이팅게일이라고도 말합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말했기 때문에. 다윗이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마는 이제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고 정치 경제적으로 안정을 이루었을 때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서 와, 하나님은 나의 왕이 목자셨구나. 내가 그의 양이었었구나. 내가 한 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하신 것이었구나. 이걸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삶을 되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느 땐간이요, 자기가 막 물맷돌 갖고 골리앗을 무너뜨려 갖고 한순간 영웅이 될 때도 있었어요. 영웅도 잠깐이에요. 어느 날은요, 오늘 내가 이 목숨 끊어지나 내일 이 목숨 끊어지나 날마다 죽음 앞에서 덜덜 떠는 그런 존재가 되었어요. 원수의 목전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 상을 차려주신 거예요. 밥상을 차려주신 거예요. 이 밥상을 차려주셨다는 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의 자리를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왕위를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 이건 내가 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음침한 골짜기로도 밀어넣으시고, 예? 푸른 풀밭으로도 인도하시고. 할렐루야. 그러니 모든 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목자셨고 나는 양이었다. 이걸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절대 의존 관계예요. 양은요, 초근시래요. 초근시기 때문에 앞에 가는 양의 뒷꽁무니밖에 몰라. 그러니까 뒷꽁무니 보고 쫓아가야 돼요. 근데 하나 발달된 게 있어요. 귀가 발달됐어요. 청각이 발달됐어요. 내 주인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아는 거예요. 음성을 듣고 뒷꽁무니만 쫓아가는 거예요. 절대 의존해야 돼요. 양은 목자 의존적인 존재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당신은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우린 양이라고 정의하십니다. 양은 목자 인도를 받아야 그 문 안으로 들어가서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8절 9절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나보다 먼저 들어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을 음성을 듣고 따라온 자만이 문 되시는 주님 안으로 들어가서 그 양의 우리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양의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게 뭡니까? 영원한 안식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완전하십니다. 그분의 양이 되면 우리에겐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쉴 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자기 이름을 위하여 3절에 보니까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라고 그래요. 여기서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는 우리는 보통 이렇게 목자가 자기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나 보다. 그게 아니에요. 이기적인 하나님 중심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여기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원어적인 의미는요, 자기 이름이 그렇기 때문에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는 게 그의 본성이시고 그의 속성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마디로 우리의 인도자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인도를 받게 되면 우리의 삶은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선하고 인자하심이 우리의 평생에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 명절 이것저것 갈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올 한 해도 우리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나는 그분의 양이 되어서 따라가겠다고 하는 이런 고백이 여러분 안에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6절을 한번 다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한번 따라하실까요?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목자가 되시고 나는 그의 양이 되어서 영원히 살리라. 아멘. 이게 지금 다윗이 말하고자 하는 논지예요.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목자가 되시고 나는 그의 양이 되어서 내가 영원히 살겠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그렇게 사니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이 시편을 읽는 사람마다 그렇게 살아라. 이걸 문학적으로 봐갖고 무슨 뭐 어쩌니 저쩌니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결론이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목자로 내가 그의 양으로 살았으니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이겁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우리가 동등한 관계다, 동반자 관계다, 협력자 관계다, 인간의 인권을 강조하고 평등을 강조하면서 우리를 자꾸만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평등 관계로 올려놔요. 근데 그것을 모르고 사람들은 교만에 빠져서 자꾸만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 없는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주관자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피조물이고요, 흙이고요, 성경 말씀대로 먼지일 뿐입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다 먼지가 되고 맙니다. 어떻게 우리가 우리에게 한번 주어진 인생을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지 오늘 20편, 23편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커다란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영원히 살리로다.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건 바로 뭡니까? 하나님과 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어떤 관계일 때? 하나님과 평등 관계일 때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나는 듣는 자의 관계. 그분이 목자이시고 내가 양인 관계에 있을 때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나를 따를 거예요. 이런 관계를 내가 영원히 살겠습니다. 아멘. 우리 그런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